네, 공공성 확보를 위한 부산의 첫 사전 협상 대상지인 옛 한진CY, 한진 컨테이너 야적장터 개발, 이게 원점에서 재협상을 하게 됐다는 소식 지난주에 전해드렸습니다. 사업자 측이 사업 계획을 바꿔서 제출한 건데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거센 논란이 예상됩니다. 부산의 첫 사전 협상지를 둘러싼 논란 집중 보도합니다. 먼저 쟁점이 뭔지 이준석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옛 한진씨와이터에 대해 사업자가 내놓은 새 협상안은 사실상 지난해 계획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케이비에스가 확인한 현재 사업 계획안을 보면 총 면적 가운데 구십 점 칠 퍼센트가 공동주택과 생활형 숙박시설 등 주거시설입니다. 업무와 문화, 판매시설은 다해도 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부산시 조례를 보면 사전협상 제도의 목적은 지역 전략 거점 육성을 비롯해 균형발전, 지역 활성화 등 공공성 확보에 두고 있는데 사실상 주거단지로 전락했다는 게 논란의 핵심입니다.
주거시설을 짓기 위해서 짓는 생색내기용 허가를 위한 이제 부속장치인 거죠. 이 부속장치를 놓고 이것이 사전협상제의 결과이자 성과라고 얘기한다면 그건 분명한 사기죠.
특히 사전협상 제도로 지역 안에 거점시설을 만들기 위해선 큰 틀의 도시계획이 세워져야 하지만 어떤 조사도 연구도 없었습니다.
용도 변경을 허용해 주는데 거기에 대한 지역의 어떤 계획을 미리 갖고 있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그 사업자도 아 이렇게 바꾸었으면 좋겠다 해서 시, 시 정부에 제안을 해야 되고.
이 때문에 사업자가 자기 입맛대로 내놓은 계획에 부산시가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번 사전협상은 특히 부산에서 처음 진행하는 것으로 앞으로 줄줄이 예고된 또 다른 사전협상에 있어 나쁜 선례를 남길 수 있다는 우려도 논란이 계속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준석입니다.
네, 어, 사실 옛 한진CY 사전 협상에 대한 논란은 지난 이천십팔 년 대상지로 선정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쭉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취재해온 이준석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이 한진CY 사전 협상 논란, 이게 사실 그 인근 주민이라든지 이해관계자가 아니면은 좀 관심을 갖기 힘든 사안일 수도 있는데 그 내용부터 정리를 좀 해주시죠, 먼저.
그렇죠. 네, 옛 한진씨와의 사전 협상의 핵심은 준공업 지역을 이 상업 지역으로 바꾸고 그곳에 초고층 건물을 짓겠다는 겁니다.
예. 네.
사업자 측이 제시한 건 이 공동주택, 그러니까 아파트입니다. 전체 면적 가운데 이 주거시설 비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논란이 시작된 건데요.
예.
지역 거점을 육성하고 균형 발전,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이런 사전 협상 제도를 만든 건데, 자, 그렇다면 아파트가 빼곡히 들어서면 이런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예.
공공성 확보라는 사전 협상 제도의 취지를 살리려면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시설이 들어오는 게 좋을지 먼저 논의하고 연구하고 그 이후에 큰 틀에서 이 계획이 나와야 하는데 이런 기본적인 것마저도 없었다라는 게 더 심각한 문제, 문제입니다.
음. 네.
아무런 계획이 없다 보니까 부산시가 이 사업자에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 이런 겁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일단 그런 논란이 있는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이 땅을 그대로 그냥 놔두기는 또 애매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또 어떤 입장인가요?
그 주거단지가 들어선다고 해서 무조건 반대하는 건 또 아닌데요.
예. 네네.
앞서 말한 것처럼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이 그 연구를 연구하고 조사해서 옛 한진 씨와이터가 중공업 지역으로서의 가치가 떨어지고 오히려 주거시설이 들어오면 지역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다.
예.
이런 결과가 나오면 그때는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이런 기본적인 연구조차 전혀 없으니까 문제라는 겁니다.
음, 예.
더 중요한 건 중공업 지역이 부산의 잠재력이나 다름이 없는 곳인데 이를 마구잡이식으로 해제해버리면 안 된다는 건데요. 중공업 지역에는 흔히들 말하는 굴뚝 산업이 아니라 미래를 선도하고 앞으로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 차 산업과 관련한 첨단 산업시설이 들어올 수 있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예.
도시계획 전문가는 실제 중공업 지역이 많았던 해운대 센텀시티를 새로운 산업 일자리 지역으로 만들고자 했는데 지금은 주거단지화해서 이런 취지가 사라졌다라고 지적하는데요.
음, 네.
센텀시티를 첨단 산업단지로 만들고 많은 기업을 유치했다면 이렇게까지 부산이 쇠퇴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주 일리 있는 지적인 것 같습니다.
네.
부산시의 이 사전 협상, 뭔가 이 방향성이 좀 잘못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걸 바로 잡아야 되는지요? 예.
네, 사실 그 이번 사전협상 제도에서 드러난 이 문제가 제도 그 자체에도 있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중공업 지역에 대한 고민이 전혀, 어, 고민이 먼저 필요하다는 게 이 공통된 지적입니다.
네.
서울시는 수도권 정비법에 따라서 중공업 지역을 늘릴 수, 늘릴 수는 없지만 또 줄일 수는 있거든요.
예.
그렇다고 서울시가 이런 낙후한 중공업 지역을 줄이느냐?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서울시 일자리의 십 퍼센트가 이런 중공업 지역에 있는 사업체에서 유지되고 있고 또 특히 제조업과 첨단 산업이 집적된 이 경제 핵심지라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는데요.
네.
현재는 중공업 지역을 주변과 어울릴 수 있게 재생사업을 벌이며 활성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부산시 인식과는 분명히 큰 차이가 나죠.
네.
옛 한진 씨와이터에 대한 개발 계획을 먼저 세워서 그에 맞게 이 사전 협상 제도를 운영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계속 논란은 일 것이고 각종 부산시 심의에서도 제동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당장 주거지역으로의 개발이냐 아니면 미래를 생각한 개발이냐, 부산시가 이런 지적을 좀 잘 받아들여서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준석 기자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